통계에 따르면 은퇴 후에 황혼이혼을 하는 부부가 급증하고 있다. 몇십 년 동안 아내들에게 남편이 없는 낮 시간은 자유 시간이었다. 가벼운 마음으로 점심을 먹으러 나가거나 마음 내키는 대로 친구와 통화를 할 수 있고 근처 사는 지인들과 한바탕 수다도 떨 수 있는 여유로운 시간이었는데 노후가 되자 항상 남편과 눈을 마주쳐야 하는 불편한 시간으로 바뀌게 된 것이다. 외출이라도 하려 들면 남편은 어디 가냐, 점심은 어떻게 할 거냐, 몇 시에 올 거냐 라며 연달아 질문을 날린다. 한술 더 떠서 자기도 같이 가자는 남편까지 있다. 아내가 어딘가로 외출하려고 하면 자기도 데려가려며 떼를 쓰는 것이다. 이러니 아내들은 물에 젖은 낙엽처럼 끈적끈적 달라붙는 남편에게 정이 떨어지지 않을 수 없다.